안녕하세요, 찹찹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7월 7일 오전 3시에 시즌 1에 대한 공식 개발자 발표가 있습니다. 시즌 1에는 많은 것들이 바뀌는데요. 추가 밸런스 패치뿐만 아니라 전설 위상과 고유 아이템 추가, 새로운 엔드 콘텐츠 추가, 드랍률이나 정예 몹 밀도 변경 등 이때까지 여러가지 내용들이 발표됐었죠. 오늘은 이런 공식 그리고 비공식적으로 발표된 시즌 1에 관한 여러가지 내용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캠프파이어 챗에서는 유저들과 소통하며 1.0.3 패치에 대해 예고했었고, 다음 개발자 라이브에서 시즌 1에 대한 내용들을 소개한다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3개월마다 새로운 시즌 준비를 위해서 두 개의 개발팀이 시즌 1과 시즌 2를 개발하고 있었고, 시즌 1에 대한 개발은 완료된 상태라고 얘기하기도 했었죠. 그러니 시즌 1 오픈과 동시에 시즌 3 개발도 시작될 겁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 1 업데이트에서는 다른 시즌들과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대규모 업데이트라는 점이죠. 원래 시즌 업데이트 자체가 그런 거 아니냐? 맞습니다만 이번 업데이트는 개발자들이 따로 언급할 정도로 다른 시즌들에 비해서 추가되는 콘텐츠들이 많다고 합니다. 프리시즌을 즐기고 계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공감하실 텐데, 악몽 던전이나 지옥물결을 비롯해 여러 엔드 콘텐츠들이 있긴 하지만 오픈 월드 치고 콘텐츠가 부족한 것도 사실입니다. 블리자드도 이를 인지하고 있었고, 프리시즌에 추가하지 못했던 엔드 콘텐츠나 시스템들을 시즌 1 업데이트와 함께 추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다른 시즌 업데이트보다 이번 시즌 1 업데이트가 크다는 점을 강조한 것이겠죠. 대부분의 분들은 시즌 시스템에 대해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해서 이 부분은 짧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아블로2와 3에도 있었던 ladder 시즌 시스템이 디아블로4에도 적용됩니다. 지금 있는 영원 서버와 새로운 시즌 서버로 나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시즌 서버에서 플레이하기 위해선 매 시즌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야 하며, 시즌이 종료되면 해당 시즌 캐릭터들은 영원 서버로 편입하게 됩니다. 기존 캐릭터를 계속해서 키우고 싶은 분들은 영원 서버에 있는 캐릭터들을 키우시다가 재밌어 보이는 시즌에만 시즌 캐릭터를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시즌2는 10월 중순에 시작되고 그 이후로도 3개월마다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며 대규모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는데요. 이때 지옥물결이나 악몽 던전, 속삭임의 나무처럼 프리시즌에서 즐겼던 엔드 콘텐츠급의 콘텐츠가 추가로 나올 수도 있고, 파밍 방식을 바꾸거나 새로운 spec up 요소를 추가하는 등 시즌마다 독특한 콘셉트로 여러가지 콘텐츠가 추가됩니다. 그중 반응이 좋은 시스템은 영구적으로 디아블로4에 정착될 수도 있고, 그저 그런 시스템이나 쉽게 질릴 만한 것들은 한 번의 시즌에서만 다루게 되겠죠. 전 세계 유저들이 주목하고 있는 첫 번째 시즌이니만큼 이번엔 부디 재밌는 콘텐츠들이 많이 추가됐으면 좋겠습니다. 프리시즌 기간 동안 영원 서버에서 캐릭터를 키우셨던 분들은 밝혀나왔던 맵과 릴리트 제단을 그대로 유지한 채 시즌 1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유지되는 이 두 개의 명망만으로도 지역 진척도 두 번째 보상까지 습득한 채로 캐릭터를 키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캠페인을 완료하셨다면 스토리도 스킵하실 수 있고 레벨 1부터 탈 것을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명망 점수를 주는 콘텐츠들은 초기화되기 때문에 지역 진척도 보상을 전부 얻기 위해서는 다른 콘텐츠들을 새로운 시즌의 컨셉을 즐기며 다시 수행해야 합니다. 그 과정이 지루한 여정이 될지 흥미로운 모험이 될지는 시즌 1에 어떤 콘텐츠가 추가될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겠죠. 시즌 1이 시작되면서 배틀 패스가 활성화됩니다. 배틀 패스는 잠시 후에 설명드릴 시즌 축복과도 이어져 있는데 지역 진척도를 올리는 것처럼 게임 내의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호의 게이지를 채우고 27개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기본 배틀 패스 외에도 두 종류의 유료 배틀 패스가 있는데요. 이걸 구입한다고 해서 캐릭터가 더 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시즌 축복을 얻을 수 있는 이글거리는 재는 기본 배틀 패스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이죠. 유료 패스에는 게임 플레이에 지장을 주지 않는 치장 아이템이나 백금화가 추가되어서 총 63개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글거리는 재를 사용해서 시즌 축복을 받을 수 있는데요. 경험치 획득량을 늘려주거나 금화, 은화의 획득량을 늘려주는 일종의 boosting이죠. 재를 이용해서 축복을 업그레이드하거나 한 번에 두 개의 축복을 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빠르게 축복을 받으려면 호의를 많이 모아서 배틀 패스 단계를 빨리 높여둬야 되겠죠. 퀘스트 완료나 몬스터 처치, 이벤트 참여 등으로 배틀 패스의 호의를 모을 수 있는데 이것 외에도 효율적으로 호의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즌 여정이죠. 새로운 시즌 콘텐츠를 안내하는 이정표라고 하는데요. 전설 위상이나 제작 재료 등 다양한 보상을 줄 뿐만이 아니라 배틀 패스에 필요한 호의를 지급해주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몇 가지 변경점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1.0.3 패치에서 예고했던 것처럼 정예 몹 밀도와 관련된 변경사항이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시즌 1 초반에 몹 밀도를 높여준다고 합니다. 디아블로가 POE처럼 몹을 학살하고 다니는 게임은 아니긴 하지만 거듭되는 너프로 몹팩이 정말 너무 적어졌어요. 특히 지옥 물결에서 물방울 수준으로 악마가 나오는 건 제발 너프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현재 9999개로 정해져 있는 채집재료 상한선을 더 늘려줄 거라고 합니다. 보석을 재료 취급해서 인벤토리가 아닌 재료 가방에 넣어주는 것도 확정됐는데 이건 시즌2쯤에 적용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또 원소 저항이 지금 굉장히 무가치한데 이 부분도 개선해서 시즌2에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즌1에서 더 좋은 아이템을 먹을 수 있도록 보상을 조정한다고도 했는데 정말 극악의 드랍률을 보여주던 특정 고유 아이템들도 이제는 종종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버프를 포함한 밸런스 패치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전설 위상이나 고유 아이템이 추가되는 만큼 전체적인 개편이 있을 거고 시즌1 초반에 너무 overpower인 스킬들은 너프하는 식으로 밸런스를 잡아가겠네요.
예전에 데이터 마이닝으로 고행 이후에 월드 티어 5단계와 각종 보석 이미지들이 공개된 적이 있었죠. 둘 다 같은 시기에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다른 시즌보다 대규모로 예정되어 있는 이번 시즌 1의 업데이트가 될지 아니면 다음 시즌이나 확장팩에서 공개될지 기대가 되네요. 7월 7일에 공개될 시즌 1 정보를 기다리며 오늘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찹찹이었습니다.